지금까지 GH 공공에서 지난 4년간 주장하고 선전했던 모든 말들은 새빨간 거짓말이었습니다. 현재 GH 공공주민대표는 철회동의서 징구에 모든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. 그 이유는 바로 GH 공공동의서 징구가 전혀 진전이 없기 때문입니다. GH 핵심 관계자의 전언에 따르면 GH 공공 동의서 징구율이 40%에도 미치지 못하니 결국 광명 화환구역처럼 심각한 고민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. 사랑하고 존경하는 원당 7구역 토지 등 소유주 가족 여러분, 이제 곧 우리의 바람대로 역사는 이루어집니다. 함께 만들어 갑시다. 감사합니다.